안녕하세요. 팔공주 힐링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앞으로 우리 팔공주가 치유 박사 학위를 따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모든 분들에게 배우고 있는 또 공부하고 있는 정보도 제공하고, 특히 또 요즘 치유농업사라든지 원예 치료사 같은 그런 국가 자격증도 준비하고 계시는 농업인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어쨌든 모든 분들이 함께 이런 자료를 좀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제가 공부해가는 과정들을 그때그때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요즘 되게 바쁘더라고. 행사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좀 피곤하긴 해요. 그러니까 주경야독한다는 게 이제 보통 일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점점 좀 어, 피폐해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게 되니까 또 그것도 어, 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누굽니까? 어려운 것도 쉽게 풀이하는 그런 또 능력이 있잖아요. 어, 먼저 치유농업에 대한 정의만 오늘 간단하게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근데 치유농업이다 그러면은 일단은 치유하기 전에 농업부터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농업이다 그러면 우리가 영어로는 또 agriculture 이래가지고 또 agri가 이제 뭐 들녘 이런 넓은 범위에서 이제 그 culture, culture가 문화란 뜻도 있지만 경작하다는 이런 뜻도 있기 때문에 이런 넓은 들녘에서 자라는 식물, 동물 이런 광범위적인 그런 작물들을 다 포함해서 경작하고 재배하고 생산하고 그러면서 또 연구하는 그런 활동들을 모두 일컬어서 우리가 농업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또 치유농업이라는 것도 되게 방대하단 말이에요. 실제로 우리가 칠십 년대부터 이 원예치료라는 개념부터 먼저 도입이 됐다고 해요. 어, 그렇다면 원예라는 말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그 농업은 좀 광범위하다면 그 농업 안에 우리가 원예학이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 horticulture라고 하거든요. 이 horti가 이제, 어, 그 성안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어떤 내가 담장 안에, 어, 이런 넓은 들녘 말고 이렇게 담장 안에 식물들을 집약적으로 재배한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그 한자로 풀이를 하면은 원이 동산원, 그리고 예가 제주예. 근데 이제 원자를 살펴보니까 큰 입구 안에 흙토가 있어요. 그리고 작은 입구가 있고요. 그 밑에 옷의가 네 개의 뜻이 다 합해진 그 회의자라고 보겠죠. 아마도. 제가 한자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큰 성 안에 역시 홀티 그 의미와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큰 성 안에 내가 땅에다가 또 작은 입구는 이제 연못, 그러니까 물을 제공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밑에 옷의라는 뜻은 이제 색깔 있는 옷을 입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쁜 꽃을 맺도록 한다. 어, 치유농업에 대해서 배우면 되지 왜 원예하고 자꾸 헷갈릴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먼저 들어온 것이 원예 치료에서 먼저 파생이 됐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예 치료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가 먼저 돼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일 차적인 그런 원예, 그러니까 생산만을 위한 원예보다 이 차적인 의미, 인간과 그 작물과의 그런 이제 관계 형성에 대한 부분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게 되는 거죠. 뭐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치유농업이라는 개념은요, 어, 우리나라나 선진국에만 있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같은 데는 있을 수가 없는 개념이죠. 왜냐하면 일 차적인 생산에 더 치중해야 되는, 우리 옛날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백색혁명이나 어떻게든지 배를 불리기 위해서 원초적으로 많이 생산하는 것을 기점으로 한다면 우리는 사실 치유원예가 필요가 없겠죠. 원예를 통해서 사람을 치유하자 해서 원예 치료가 된 거고, 이것이 발전돼서 결국은 우리가 치유농업이 어, 만들어졌다. 외국에서는 치유농업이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라 케어 파밍. 어, 그러니까 이 외국에서는 이제 농장, 그러니까 farm, farm care라고 하죠. 우리나라 조금 치유농업에 대한 개념이 되게 넓다고 보면 돼요. 어떤 팜, 그러니까 농장에서 이루어진다기보다는 농장, 작물, 동물, 식물, 뭐 경관, 그리고 모든 활동들을 다 농업 자원들을 다 포함해 가지고 이제 치료나 재활 목적으로 이용하는 그런 개념들을 다 포괄적으로 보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치유 농업 연구 개발 및 육성에 관한 법률이 정해져 있거든요. 치유농업사를 준비하는 분들은 이 치유농업에 대한 법률에서 정의하는 치유농업이란, 그리고 치유농업의 서비스란 이 정의에 대해서는 조금 더 확실하게 좀 개념을 잘 잡아 두셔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정의를 한번 외워보고 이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되게 외우기가 힘들어요. 치유농업이란 국민의 건강 회복 유지 증진을 위해서 도모하기 위해서 이용되는 다양한 농업 농촌 자원의 활용과 이에 관련된 활동을 통해 사회적 또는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이다라고 이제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국민의 뭐를 위해서? 아픈 사람들 회복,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괜찮은 사람들은 또 유지, 그리고 더 건강하기 위해서 증진, 이 세 가지를 위해서 이제 농업 자원들을 활용을 한다는 얘기죠. 결국은 목적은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농가들에게는 경제적인 창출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 또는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이다. 치유농업 서비스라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이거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심리적, 사회적, 신체적 건강 회복을 하고 증진시키기 위해 치유농업 자원, 또 치유농업 시설 등을 이용하여 교육을 하거나 설계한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바로 말한다. 이렇게 정의가 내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심리적, 사회적, 신체적 건강을 회복하는 게 목적이다라는 거겠죠. 농업, 농촌 자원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도 궁금할 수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의 치유농업 개념은 엄청 광범위하더라고요. 그래서 농촌 자원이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자라는 식물, 그리고 또 동물까지, 그리고 농작업 활동, 그리고 또 그냥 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냥 경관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먹는 거, 또 체험하는 거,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한 것이 다 농촌 자원이다. 음, 기억에 남는 그런 그 내용이 있어요. 원예를 일 차와 이 차적인 부분으로 이제 나눈다 그랬잖아요. 일 차는 그냥 생산을 위한 그런 원예로 접근을 하는 것이고, 이 차는 인간과의 관계를 접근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내가 자식을 일 차적인 것으로 본다면은 사실은 우리 자식이 성공해야 된다라고 그러면 내가 성공한 거죠. 근데 우리가 자식을 그렇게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얘가 다소 부족하거나 성공을 못하고 뭐, 뭐 실패를 하더라도 우리가 이 아이를 자라게 하고 사랑으로 키우는 과정에서 서로 공유하는 그런 인간관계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어떻게 자라든지 간에 그 부모와 자식 간에 이룰 수 있는 공감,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원예 치료의 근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오늘 어, 치유농업에 대한 정의와 또 근본이 되는 원예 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했습니다. 저도 지금 공부해가는 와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도 하고요. 또 잘못 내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피드백도 해주시고, 치유박사가 되는 그날까지 팔공주와 함께 합시다.